안녕하세요. 봉알TV입니다. 여러분, 유유상종이란 말 다들 아실 겁니다. 끼리끼리 잘 어울린다. 비슷한 사람끼리 잘 어울린다. 그 말이죠. 남녀 사이의 유유상종은 사실 오랜 시간 동안 일종의 가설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설의 영역에 머물렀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가설이 아닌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사실로 만들어낸 인물이 얼마 전에 돌아가신 사회심리학의 석학 돈 번 교수님이십니다. 이분은 이 분야에서만 거의 40년 동안을 연구하신 분이에요. 결론은 남녀 사이에 비슷한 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서로에게 더 큰 매력을 느꼈고, 그리고 이 중에서 비슷한 사고방식, 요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이성에게 더 큰 매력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실제 젊은 남녀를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우선 처음에 어떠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주 면밀하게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외적인 매력도를 측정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을 사고방식이 비슷한 사람, 그리고 사고방식이 다른 사람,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눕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서로에게 만남을 주선하는 거죠. 결과는 외모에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사고방식이 비슷한 이성, 그 이성들에게 더 큰 매력을 느꼈고, 그리고 외모와 사고방식이 비슷할 때, 오케이? 그러니까 외모가 잘났다 그것이 아니고 외모와 사고방식이 비슷할 때 최고의 매력을 느꼈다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이들 사이에 서로의 이름을 기억하는 그 기억력도 더 올라갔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애프터, 이 만남 이후에 다른 만남을 갖기를 희망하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다라는 것입니다. 찰스 다윈도 사람 간의 끌림에 관련해서 사고방식 그리고 관심사, 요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았습니다. 그만큼 사고방식에서의 유사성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끈적끈적한 인간관계를 만들고 그리고 이것을 유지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처세술과 관련한 세계적인 명사죠. 데일 카네기. 데일 카네기 이분도 사고방식과 그리고 관심사의 유사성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그 긍정적인 효과, 그것을 가능하면은 최대한 이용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누군가를 감동시키고 싶다면 그 사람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심지어 데일 카네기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비록 상대방과 내가 사고방식과 관심사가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가능하면 약간 거짓을 보탠다 하더라도 그 사람에게 맞춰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조금 속여가면서 상대방한테 맞춰주는 이것이 과연 연인 관계에 있어서는 얼마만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사고방식의 유사성이 그만큼 중요하더라, 그 말입니다. 남녀가 사고방식이 비슷한 경우 이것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효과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내 의견이 옳다라는 그러한 인정을 받는 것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만의 세계관이 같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긍정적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따뜻한 감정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상대방으로부터요. 그리고 이렇게 나의 세계관이 인정을 받으면 여기에서 나도 모르게 자신감이 스물스물 기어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는 본격적으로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는 힘을 얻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와 비슷한 타인, 다른 사람, 여기에는 당연히 이성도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 상대방 이성을 사랑하는 힘도 동시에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런 사람들과 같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점점 익숙해지고 그리고 편안해지고 그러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게 됨과 동시에 혹시 모를 내가 성장하면서 경험하게 된 마음의 상처를 서서히 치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사고방식이 비슷하면 수많은 자질구레한 갈등 상황을 우리는 미연에 피할 수가 있습니다. 겨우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는 거 가지고 무슨 남자 역할 여자 역할 따지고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마다 싸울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남녀 사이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성 문제입니다. 이것 또한 사고방식이 비슷하지 않으면 이것에 대해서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는 거 넘어서서 대화가 싫어지죠. 이러한 원초적인 문제에 대한 대화의 기술, 소통 방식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절대로 거기에서 남녀 사이의 만족도 혹은 행복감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사고방식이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는 가장 큰 이유는 사회적인 동물인 인간으로 하여금 원활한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협력심, 단결심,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정적인 종족 번식, 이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정말 큰 요소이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